주말에도 쉬지 않는 미주놀의 테슬라 월가 속보 뉴스는 헤드라인 중심으로 오늘 간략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소식입니다. 테슬라가 중국에서 모델 Y 생산을 이십 퍼센트 감축한다는 소식입니다. 야, 요건 조금 들여다봐야겠죠. 자, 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지난 삼월부터 주력 모델인 모델 Y의 생산량을 지난해보다 감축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테슬라가 상하이 공장에서 지난 삼월부터 오는 유월까지 약 삼 개월간 모델 Y의 총 생산량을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최소, 최소 이십 퍼센트 감축하는 계획을 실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테슬라 안 팔린다는 거죠. 재고가 쌓이고 있다는 건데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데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테슬라만 안 팔리고 다른 게 잘 팔리면 문제겠지만 다른 것도 안 팔립니다. 지금 재고가 급증하고 있는 것, 그 재고 조정을 하기 위한 거죠. 그렇죠? 이런 가운데 지금 머스크의 칠십육조 원의 테슬라 스톡옵션을 지급하지 말아달라, 지급하는 걸 반대한다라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에게 총 오백육십억 달러, 즉 한국 돈으로 칠십육조 육천팔십억 원 규모의 스톡옵션을 지급하는 안건을 다음 주 주주총회에서 다룰 예정인 가운데 의결권 자문사가 이에 반대하는 의견을 냈습니다. 자, 블룸버그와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의 주요 의결권 자문사인 글래스루이스는 전날 발표한 보고서에서 테슬라 주주들에게 머스크에 대한 보상안을 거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자, 글래스루이스는 이런 보상안이 과도한 규모라며 스톡옵션 행사 시 테슬라의 주당 가치가 희석되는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의 스톡옵션 이 지급에 대한 것은 어, 테슬라 투자자라면 꼼꼼히 챙기셔야겠습니다. 자, 재정적자에 시달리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국영 에너지 기업인 아람코 지분을 매각해서 최대 백억 달러, 즉 한국 돈으로 십삼조 육천억 원을 확보할 예정이라고 로, 로이터 통신이, 지금 로이터 통신, 로이터 통신 참 일 열심히 해, 그쵸? 조금 팩트 체크만 하면 좋을 텐데. 자, 현지 시각 이십사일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를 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최대 석유 기업인 아람코 지분 매각에 나서는 이유는 일명 비전 이천삼 프로젝트에서 발생한 막대한 재정 적자 때문입니다. 자, 구글이 선보인 인공지능 검색 기능인 에이아이 오버뷰가 황당한 답변을 내놓으면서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아, 구글 왜 그러니 너네. 참 답답하네요. 음. 예를 들어 몇 명의 미국에 몇 명의 무슬림 대통령이 있냐는 질문에는 최초의 무슬림 미국 대통령은 버락 오바마. 또 사람이 하루에 얼마나 도, 많은 돌을 먹어야 할까라는 질문에 유씨 버클리 지질학자들에게 따르면 하루에 최소 하나의 작은 돌을 먹어야 한다. 돌은 소화기에 필수적인 미네랄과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너나 많이 먹어라. 자, 엔비디아가 미중 갈등에 따른 정부의 제재와 중국 업체와의 경쟁 격화로 중국 수출용 칩을 화웨이 제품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낮췄습니다.
자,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간 소식통을 번역해서 엔비디아가 중국 수출용으로 개발한 최첨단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을 현지 경쟁사인 화웨이 칩보다 낮은 가격으로 조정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미국이 중국산 흑연 등 이백여 개의 관세 면제를 종료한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요 기사 꼼꼼히 챙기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유축기 흑연가루, 마취용 마스크 등도 포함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자, 부동산주 처분한 리틀 버핏. 자, 미국 버거킹에 베팅했다는 소식인데요. 자, 리틀 버핏으로 불리우는 헤지펀드 억만장자죠. 빌 애크만이 주택 건자재, 인테리어 용품 소매업체 로스의 주식을 전량 처분했습니다. 고금리 장기화로 인한 미국 주택 거래 부진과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소비자의 구매력 약화로 실적 전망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벽 한 시까지 일했는데 다음날 잘렸답니다. 어디 이야기냐면 중국의 징둥닷컴 얘기입니다. 참 인권도 없는 나라, 매몰찬 나라네요. 그렇죠? 자, 디즈니는 진보, X는 보수, 주목받는 미국의 십 대 기업 중에 육십 퍼센트는 당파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흔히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 난 정치는 관심 없어. 그냥 나는 경제만 할래. 근데 요즘 경제와 정치가 얽히고 설키고 있다는 데 문제죠. 자, 여러분 설문조사 하나 하겠습니다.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는데 미국 현지에 계시는 분들만 남겨주세요. 미국 현지에 실물 경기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비즈니스 어떠세요? 여러분 회사 어떠세요? 좋다 일 번, 안 좋다 이 번. 좋다 일 번, 안 좋다 이 번. 제가 계속해서 안 좋다고 얘기하는데 좀 안 믿는 분들인 것 같아요. 미국에 현지 거주하시는 뭐 직장인, 뭐 주부, 사업하시는 분 상관없습니다. 미국 경기에 대한 번호만 쓰지 말고 응? 일 번 좋다, 이 번 안 좋다 이런 식으로 딱 설명도 옆에 좀 적어주시기 바라고요. 조금 전에 약속을 지키는 미주놀 특강 세 편 중에 두 편 올렸습니다. 일주일에 십 퍼센트 수익 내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야, 일주일에 십 퍼센트면 일 년에 오백이십 퍼센트 이게 가능해? 트레이딩은 가능합니다. 가치 투자는 불가능하지만 트레이딩은 가능합니다. 여러분. 응? 마크 비너기니를 비롯해서 책 읽어주는 주는 미주놀에 등장하는 이들, 그리고 거기까지 갈 필요도 없고 미주놀 가족들 가운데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는 이들, 트레이딩은 가능하기 때문에 주말 삼 일 특강 제가 해드린다고 약속드렸잖아요. 두 편 올려드렸고요. 마지막 한 편은 이번 주부터 날아오를 종목을 엄선엄선해서 제가 내일, 내일은 장이 없잖아요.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는데 멤버십 안 들어온다? 아유, 말아서 하세요. 매일매일 많은 분들이 가입하는 이유를 조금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한 달에 오십 불의 투자가 얼마나 풍성한 열매로 여러분에게 다가올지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현충일입니다. Memorial Weekend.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본인의 목숨을 희생하며 자유와 소중한 인권을 지키며 살다간 우리의 수많은 선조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푹 쉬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